뉴스VOW 등호 현주 기자, 세상소리 뉴스 등호 Voice of World, 대통령실이 25일 영국, 미국, 캐나다 순방 주요 성과를 공개했다. 공개 내용 전문을 아래 옮긴다. 1. 자유를 위한 국제연대 강화라는 대외정책 핵심 기조 각인윤석열 대통령은 제77차 유엔 총회 기조연설을 통해 변환기 국제문제 해법으로 자유와 연대를 제시하고 에너지, 기후, 보건위기, 디지털 격차 등 주요 국제문제 해결을 위한 우리의 적극적 기여의사를 표명했다. 구테레시 유엔 사무총장은 윤 대통령의 연설이 유엔의 전략과 가치를 충실히 반영한 연설이라고 평가했다. 영국에서는 고 엘리자베스 2세 여왕 국장에 참석하고 찰스 3세 국왕과의 환담 및 리즈 트러스 신임 총리와의 상견례를 통해 자유세계와의 연대 강화의 의지를 재확인했다. 영국 측은 윤 대통령의 국장 참석에 대해 여러 차례에 걸쳐 사의를 표명했다. 내년도 한 캐나다 수교 60주년을 앞두고 한 캐나다 양자 관계를 포괄적 전략 동반자 관계로 격상해 향후 양국 관계가 나아갈 이정표를 제시했다. 캐나다 측은 정상회담의 친교 오찬 총독 환담 등 우리 측의 최고의 예우를 제공했다. 이번 순방 기간 중 한국전 3대 참전국, 미국, 영국, 캐나다를 모두 방문함으로써 핵심 우방국인 이들과의 연대 및 협력 기반을 한층 강화했다. 2. 미, 일, 독 정상과의 협의를 통해 주요 현안 해결 및 신뢰 구축 도모한 미 정상회담을 통해 미 인플레 감축법, IRA, 금융 안정화 협력, 유동성 공급장치 포함, 대북 확장 억제 관련 정상 차원의 협력 의지를 확인했다. 미 NSC는 한미 정상 간 위협 대응 인플레 감축법, IRA, 공급망 및 핵심 기술 경제 및 에너지 안보 등에 관해 논의하였다고 발표했다. 일본과는 2년 9개월 만에 정상회담을 개최해 관계 개선의 전기를 마련했다. 한일 양국은 앞으로 외교당국 간 협의 가속화 및 정상 차원의 지속적인 소통을 해나가기로 합의했다. 대한상의는 전경련 경총 등 경제단체 한일회담에 대한 환영 입장 22일 발표하였다. 한독 정상회담을 통해 양국은 공급망 교란과 같은 경제안보 분야에서의 협력을 확대키로 합의했다.
아울러 한반도와 우크라이나 등 주요 지역, 글로벌 이슈에 대한 공조도 강화해 나가기로 했다. 3. 세일즈 외교 본격화 첨단산업과 스타트업 투자 유치 반도체 전기차 등 첨단산업 분야의 7개 글로벌 기업으로부터 총 11.5억 불, 한화 약 1조 6천억 원의 투자를 유치했으며 이는 2002년 이후 대통령 순방 시 유치한 신고 금액으로 역대 최대 규모다. 미국 벤처캐피탈 3개사와 2.2억 불, 약 330억 원 규모의 한미 글로벌 벤처펀드 결성에 관한 MOU를 체결했으며 40여 개 우수 스타트업 대상으로 투자 설명회 IR를 열어 총 1억 불, 약 1,400억 원 규모의 투자 유치가 예상된다. 한미 기업 간 1대1 수출 상담도 진행해 600만 불, 약 85억 원 이상의 수출 계약이 기대된다. 한미 양국 간 금융안정을 위한 유동성 공급장치 실행을 위한 협력에 합의하고 무역보험공사 미 수출입은 행간 한미 재보험 협정도 체결했다. 현주 기자 사코파워@outlook 캄루즈바오.com.